안녕하세요. 쉬운 종이접기 유쌤입니다. 오늘은 예쁜 해바라기 꽃을 접어 볼 거예요. 해바라기 꽃은 노란색 색종이 8장과 또 밤색 색종이 1장이 필요해요. 이거는 7.5cm로 자른 거예요. 한번 접어 볼게요. 먼저 하얀색이 나오게 네모를 접으세요. 하얀색이 나오게 뒤쪽으로 네모를 두 번 접고, 그 다음에 노란색이 나오도록 세모를 접는 거예요. 노란색이 해바라기 꽃 노란색이 나오도록 세모를 두 번 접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세모를 이렇게 모아주면 세모 주머니가 되어요. 세모 주머니가 삼각 주머니가 되고, 그 다음에 양쪽을 위로 접어 올려주는 거예요. 양쪽을 접어 올려주세요. 양쪽을 접어 올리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위에 뾰족하게 나온 세모를 절반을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양쪽을 바깥쪽으로 세모를 두 번 접었어요. 그리고 이 안에 다시 펴서 손을 넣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럼 네모가 되었죠? 그 다음에 얘네들을 포개 주는 거예요. 이쪽도 똑같이 세모에 손을 넣고 얘를 펼쳐서 눌러주고 얘를 포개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양쪽이 다 이렇게 되었어요. 그리고 밑에를 반을 접어 올려주세요. 그러면 해바라기 꽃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한 번 더 접어 볼까요? 하얀색이 잘 안 보이니까 받쳐놓고 네모를 접을게요. 네모를 두 번, 색깔이 안으로 들어가게 네모를 두 번을 접고, 그 다음에 펴서 이번에는 색이 나오도록, 노란색이 나오도록 세모를 접는 거예요. 세모를 두 번을 접어요. 세모를 두 번을 접으면 이렇게 세모가 되었죠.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모아주면 삼각주머니가 되어요. 삼각주머니를 가운데에 선에 맞춰서 양쪽을 접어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 올려주고 뒤집어서 이번에는 세모를 위에만 절반씩 접어주세요. 절반씩 접어주고 여기를 이렇게 펼쳐서 펼쳐서 눌러서 포개고, 이쪽도 펼쳐서 눌러서 포개고, 그러면 이렇게 해바라기 꽃잎이 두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절반을 접어 올렸어요. 그러면 두 개가 완성이 되었죠. 두 개를 이렇게 앞에만 꽃잎이 나오는 거예요. 앞에만 이렇게 포개 주세요. 하나씩 포개주고 얘네들을 이렇게 이 세모를 속으로 넣어주고 이 세모는 또 앞에 있는 세모 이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면서 접어주면 이렇게 꽃잎이 두 개가 연결이 돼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제 먼저 네모를 접어요. 네모를 두 번 접고 그 다음에 펴서 노란색이 나오게 세모를 두 번 접는 거예요. 노란색이 나오게 세모를 두 번 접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아주세요. 모아준 다음에 양쪽을 접어 올려주세요. 양쪽을 세모를 접어 올려주세요. 이렇게 양쪽을 접어 올리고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바깥쪽으로, 얘도 바깥쪽으로 세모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안에다가 손을 넣고 이렇게 펼쳐줬다가 이렇게 포개주는 거예요. 안에다가 손을 넣고 펼쳐서 네모가 되었다가 다시 포개주면 이렇게 해바라기 꽃잎이 또 완성이 되었어요. 밑에를 절반을 접어주세요. 그럼 세 번째 꽃잎도 이렇게 사이에다가 포갠 다음에 얘네들 뾰족하게 나온 이 세모를 이 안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세 번째 꽃잎은 두 번째 거에다 넣어주고, 두 번째 꽃잎은 삼각형은 두 번째 건 세 번째에다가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는 거예요. 한 번 더 접어 볼게요. 세모를 두 번 접고 또 네모는 뒤집어서 두 번 접고, 이거는 어떤 걸 먼저 해도 상관이 없어요. 세모 두 번, 네모 두 번인데 색깔을 반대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모 접은 것을 포개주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 맞춰서 이렇게 양쪽 모아주세요. 양쪽을 모아주고 다 접은 다음에 뒤집어서 여기를 세모를 반대편으로, 양쪽 반대편으로 반 접었다가 그 사이를 손을 넣어서 펼쳐주고 포개주고, 이쪽도 펼쳐주고 포개주는 거예요. 그러면 꽃잎이 이제 네 번째 게 완성이 되었어요. 밑에를 절반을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얘네들을 또 연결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세 번째, 네 번째 것을 서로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이 세모를 연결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면 풀 없이도 이렇게 꽃잎이 연결이 된답니다. 먼저 접어 놓은 게 있어서 한번 계속 연결을 할게요. 이렇게 세모를 넣어주는 거예요. 이 양쪽 세모를 이렇게 포개서 뾰족 튀어나온 이 세모를 뒤로 안으로 넣어주고 이쪽도 안으로 넣어주어요. 이렇게 계속 연결을 하면 해바라기 꽃이 완성이 돼요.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요. 하나만 더 연결을 모두 모두 연결을 해 주었어요. 어때요? 해바라기 꽃이 완성이 되었네요. 그럼 이 안에 이 밤색으로 또 꽃씨를 만들어 주어야 돼요. 꽃씨는 먼저 네모를 접어요. 네모를 한번 접고 양쪽 문접기를 할 거예요. 문접기를 하고 또 펴서 또 양쪽 문접기를 한 다음에 펴서 한 번 더 이 문접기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네모를 접는 거예요. 네모를 이쪽도 접고 이 반대편도 이 문접기 선에 맞춰서 네모를 접어요. 그러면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왔죠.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네모를 접고 펴서 문접기를 해주세요. 문접기를 양쪽 문접기를 해주세요. 양쪽 문접기를 해주고 또 펴서 이 문접기 선에 맞춰서 또 한 번 더 네모를 접어주는 거예요. 양쪽에 문접기 선에 맞춰서 그러면 어때요? 이렇게 선이 5개, 또 이쪽도 5개 이렇게 나왔어요. 이 선이 나온 것을 이렇게 살짝 붙잡고 이렇게 잡아주고 조금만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계단 접기를 또 다음번 선에 맞춰서 잡고 이렇게 넘겨주고 또 잡고 이렇게 넘겨주고 이렇게 잡고 위로 모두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고 위로 올려주고. 그래서 아주 촘촘한 계단 접기가 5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이쪽도 똑같이, 이쪽도 5개의 선을 이렇게 똑같이 잡고 위로 넘겨주고 또 두 번째 선을 잡고 위로 넘겨주고 또 세 번째 선을 잡고 위로 넘겨주고 또 네 번째 선도 똑같이 잡고 이렇게 쭉 꼬집듯이 잡은 다음에 조금 남기고 넘겨주는 거예요. 조금 잡고. 얘네들은 줄이 딱 맞을 필요는 없어요. 울퉁불퉁해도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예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조금 남기고 이렇게 주름을 잡아주는 거예요. 주름을 잡아주어서 전부 이렇게 모아주면 입체가 되어요. 어때요? 해바라기 꽃잎같이 꽃씨같이 되었나요? 이것을 예쁜 쪽으로 이렇게 가운데가 많이 접혔으니까 예쁘겠죠? 이거에 맞춰서 잘라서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이 바깥쪽은 필요가 없으니까 잘라서 안에만 쓸 거예요. 그리고 이 네 군데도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조금 더 잘라야 되겠네요. 조금 더 잘라서 너무 많이 자르면 안 되는데 잘 되었나 볼까요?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한번 붙여볼게요. 풀칠을 해바라기에다가 해바라기 뒤쪽에 풀칠을 동그랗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해바라기 C라고 접은 것을 이렇게 붙여주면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처음에 해바라기랑 두 번째 해바라기 약간 크기가 다르죠? 이 먼저 있던 거는 9cm로 접었고 이번에는 7.5cm로 접었어요. 이렇게 약간 크기가 틀려야 더 예쁜 코스모스가 될 거예요. 한번 접어서 완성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